얼갈이배추가 있는 것 같아요.
네, 반반씩 섞어서 하면 김치가 더 맛있습니다.
더 맛있어요.
네.
먼저 채 썬 각종 채소를 한 곳에 모아주시고요. 다진 마늘도 이왕이면 듬뿍 넣어주십니다. 자, 이제부터 주인공이 입장합니다. 잘 절여진 열무와 얼갈이를 넣고 양념이 잘 배이도록 구석구석 꼼꼼하게 섞으면 열무 얼갈이 겉절이가 완성이 됩니다.
어머, 벌써부터 먹음직스러워요.
네.
한번 간 좀 봐주세요.
아우, 너무 맛있겠다. 간 볼까요?
네.
아이, <laughs>
어머, 너무 좋아해, 먹으라면.
저도 먹겠습니다.
예.
제가 드릴게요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제가 드릴게요. 네.
맛있다.
와우.
갖다 놓으세요.
한번 먹으니까 자꾸자꾸 손이 가서 여러 번 집어 먹었습니다.
아, 저거.